지금 법사위에서 채상병 특검법 통과하고 지금 이제 또 국민의힘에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대표 출마하면서 느닷없이 채상병 특검법을 꺼내 들고 나와서 이게 지금 가장 큰 정치권의 이슈가 됐습니다. 그런데요, 한동훈 후보가 되겠죠? 오늘까지 접수인가요?
예.
예, 오늘까지.
예. 한동훈 후보가 얘기한 채상병 특검법은 지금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특검법을 통과를 못 시키게 하려고 하는 그런 주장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거든요. 일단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이야기한 특검법에 관련돼서 이거 무슨 내용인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이 사안에 대해서 특검 자체를 반대하는 논리는 법적으로 타당합니다.
예. 국민의힘에서 그동안 했던 그 논리들이요.
타당합니다. 예, 했던 말이 그게 잘못됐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
다만 이 사안의 어떤 보훈과 안보에 관한 특성, 그리고 그걸 바라보는 국민들의 민심, 그리고 그동안 몇몇 경우에 있어서 저희가 아쉬운 설명이 있었고, 그리고 충분히 설명할 기회를 실기했다는 점들을 감안하면 단순하게 그런 법적인 논리를 가지고 특검은 안 된다고 말하기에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배제한 상태에서 민주당이 특검을 고르게 돼 있어요.
예.
그리고 그걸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을 수 없게 강제하는 규정까지 있죠.
예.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추천하게 돼 있어요. 예.
뭐 같은 궤를 가진 당이죠.
예. 예.
그러면 선수가 심판을 정하는 구도인데요.
예.
그렇게 되면 경기가 끝나도 그 경기에 누구도 승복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논란이 또 계속 반복되고 국민들이 이건 지금 이 특검을 통해서 필요한 것은 진실을 규명해서 국민들의 의구심을 풀어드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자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목적을 이 특검법으로는 절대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의 입장에서 정쟁을 계속 이어갈 수는 있겠죠.
예.
그렇지만 그건 국민의 도움이 안 되고요. 이런 법을 저는 통과시켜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합리적인 대안으로서 소위 말하는 제3자 특검, 뭐 어서 언론에서 그러던데 뭐 괜찮은 장면 같습니다.
예.
대법원장이 특검을 선정하는 내용으로 법을 통과시키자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 것 같습니까, 김유정 의원님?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게 말하는 거는 윤 대통령이나 한동훈 <laughs> 위원장이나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라고 묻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요.
그런데 약간의 차별화를 다른 세 명의 후보와는 조금 하고 싶지만 내용상으로 봐서는 전혀 크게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본인이 당대표가 되고 난 시점에 이제 저걸 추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특검으로 하겠다라는 것인데 현재 상황에서는 민주당은 7월 4일까지가 6월 임시국회인데 그 전에 이제 통과시키는 게 목표죠. 그러고 나서 대통령이 재의결 요구를 반드시 하게 되겠죠. 지금 뭐 입장 변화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그 채해병 일주기 될 무렵 혹시 그 전에라도 이걸 반드시 통과시킨다는 게 일단 민주당의 목표인데 저쪽에 전당대회는 7월 23일이잖아요. 그럼 그 이후에 그거를 추진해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무슨 플랜이 없어요. 구체적인. 본인이 진정성을 가지려면 저렇게 하나만 하는 소리 하지 말고 국민의힘에게 촉구를 해야죠. 민심을 받들겠다는 진정성을 보이려면은 민심이 이러하니 지금 민주당의 특검법을 수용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 정도는 해줘야 다른 새 후보하고 차별도 되고 또 본인이 이 특검법만은 해야 된다라는 민심을 받들겠다는 그 말에 진정성을 보이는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현재로서는 대통령실의 입장이나 그다음에 한동훈 위원장의 입장이나 별 차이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최재형 교수님, 한동훈 위원장이 특검법을 들고 나온 이유는 뭘까요?
네. 본인은 결국 그러니까 지난번 그러니까 당권 도전에 선언을 하면서 키워드가 오로지 민심, 국민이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국민 다수가 아주 뭐 절대 다수가 찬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받들지 않고는 도저히 돌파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민주당이 지금 독자적으로 추진하는 두 번째 지금 발의한 법안 같은 경우는 독소조항이 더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일본에 그러니까 통과되더라도 다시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다시 그럼 세 번째 발의를 할 경우 내지는 재의결할 그 시점에는 우리하고 뭔가 협상을 통해서 자신들이 지금 그러니까 특검 추천에 대해서 제3자에게 특검 추천권을 준다든지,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 발의된 법안의 지금 수사 범위가 좀 넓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공수처 수사에 대한 외압 여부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쳐내자. 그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 그러니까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소위 말하는 독소 조항을 어느 정도 제거한 상태에서 그런 식으로 해서 통과시키는 것이 우리에게도 좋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고, 궁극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전당대회 용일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지금 나머지 세 명과의 차별화 문제와 관련해서 가장 큰 그 하나의 포인트가 용산과의 차별화잖아요.
예.
당정관계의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위 말하는 자신이 이야기하는 수평적 당정관계, 이러한 부분들을 분명히 하겠다는 하나의 포인트로서 이걸 갖고 지금 밀고 나가겠다는 의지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일출 특보님, 이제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채해병 특검법을 들고 나오니까 이제 국민의힘 일부에서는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특검은 결국은 대통령 탄핵으로 가자는 것인데 네가 거기에 그러면은 같이 동참하겠다는 거냐라고 비판하지만, 민주당에서 보면은요, 지금 뭐 그거를 한다고 그러면은 당장에 급한 게 7월 19일 아닙니까?
네. 예. 예.
그 지나면은 통화 기록 보존 기한도 지나버리고 결국은 이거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비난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한 부분도 사실 나오긴 합니다. 그리고 일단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어찌됐거나 지금 단일 대우가 가장 필요한 시점 아닙니까? 이게 이제 구체적인 특검의 내용은 두 번째 치고라도 어찌됐거나 채해병 이 특검은 민주당과 국민의 바람과 염원 아닙니까? 그걸 총선을 통해서 이미 결과를 보여줬었고요. 근데 이거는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순수한 한동훈 후보 입장에서는 순수한 전략적인 차원이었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재미난 게 뭐냐면 다른 세 후보하고 어떤 차별성을 보여줘야 되고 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울 주제가 과연 무엇일까 고민 고민했을 겁니다. 저는 그래서 그걸 채상병 특검을 이슈로 삼았다고 보거든요. 재미난 게 뭐냐면 예를 들어 김건희 특검을 주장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채상병 특검을 들고 나왔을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누군가가 뒤에서 전략적으로 조정을 해주는 분이 계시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니까 그걸 들고 나온 이유가 대통령과 각을 세우기 위한 것으로 보십니까? 아니면 뭔가 좀 짜고 치려고 하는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각을 세우기 위한 것으로 보고요.
예.
그리고 더 잘 아시겠지만 막상 또 대표가 되면은 영원히 각이 가겠습니까? 전략적인 또 용산하고 여전히 또 새롭게 추진하려고 하겠죠. 다른 방안을 통해서요.
글쎄요. 근데 그렇게 각을 세우면 도움이 되나요?
그러니까 되게 복잡해졌어요. 함수가 복잡해졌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 권력관계가 어떻게 되는가는 확실하게 밝혀졌죠. 김건희 여사는 못 건드린다는 거 아닙니까? 관련해서는 특검, 가방이라고 또 표현을 하더라고요.
가방.
<laughs> 예. 명품백, 우리 통상 명품백, 아니면 kbs 앵커 말대로 쪼매난 파우치, 이것도 아니고 가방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것도 비겁하게 전 들렸는데, 명품백이면 명품백이지, 가방건에 대해서, 그다음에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는 안 건드리겠다는 거예요.
아, 쪼매난. 예.
그러니까 선을 넘지는 않겠다. 요 정도로 지금 본인도 얘기를 했고, 용산에서도 아, 선을 넘지는 않았구나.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를 건드리면 선을 넘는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특히 대법원장이 추천하는 그런 제3자 특검 얘기하는데, 일단 첫째, 본인들은 국정농단 때 특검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국민들이 많은 지지를 얻어갔잖아요. 그래가지고 대통령까지 한 사람은 된 셈인데, 야당에서 추천하는 특검들이었어요. 근데 그게 문제였다라고 지금 자기 고백하는 건지. 두 번째는 대법원장이 추천하는 특검이 전례가 있죠. 한 세 개의 케이스가 있지 않습니까? 2008년에 삼성 비자금 수사하는 거, BBK 특검. 그다음에 2010년인가요? 그 스폰서 검사 특검 있었는데 대법원장이 다 검사 추천해가지고 했습니다만은 특검 성과가 없었죠. 다 무혐의 종결돼 버리고. 하고 BBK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가지고 다시 검찰 재수사해서 결국에는 17년형 나왔고 이제 유죄로 확정 판결했습니다마는 그 정도로 성과 없는 어떤 사례를 들어가지고 대법원장이 추천하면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저는 별로 말이 안 되고 설득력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 건은 새 후보와 차별화를 꾀하면서도 궁극적으로 그렇게 엄청나게 서로 분리시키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특검법에 전적으로 동의를 하면서 가야지, 이거는 저는 진정성이 전혀 엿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한동훈식의 이 특검은.
예.
그러나 한편 민주당이 좀 걱정하는 부분은, 이게 저희 이제 만약에 요번에 안 되면 또 내고 또 내고 계속 특검법 발의를 할 거예요. 그런데 국민의힘으로서는 뭔가 결론을 내긴 내야 될 거고 계속 이렇게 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민주당 끊임없이 이거를 통과될 때까지 할 텐데, 그러면은 우리가 7월 19일 이전에 재의결 요구를 해서 두 번째 투표를 할 때까지 8명을 우리가 설득시킬 수 있을 것인가. 이 문제가 이제 민주당 고민의 지점이 하나 있고요. 또 당장의 김재섭 의원 같은 경우도 이 채해병 특검엔 본인 찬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8명 가운데 1명 아니었습니까? 김재섭 의원은. 그런데 지금 한동훈의 이 특검에 대해서 찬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 특검이 발의되면 여기에 찬성이다라고 말을 돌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8명을 모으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하나의 고민의 지점이라서, 정성호 의원 같은 분은 이거는 우리가 타협할 수 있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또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차정 교수님.
네.
만약에 한동훈 후보가 특검법을 발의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지금 지지세를 넓혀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거부권을 행사한다 하더라도 8명만 확보하면 통과가 되는 상황인데 특검법을 얘기하는데 본인이 후보로 나선다?
네.
그러면 최소한도 국민의힘 의원들 상당수가 특검법 찬성할 거다라고 하는 그런 전제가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렇죠.
가능할까요?
저는 뭐 한동훈 후보가 만약에 그 지금 당대표가 되는 국민이라면 상당수가 아마 저는 동의할 가능성이 높다. 대신 지금 현재 민주당이 이번에 두 번째 발의한 특검법을 수정하는 조건으로 아마 그걸 받아들이자는 식으로 아마 급속하게 기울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지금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 룰이 당심 80% 민심 20%잖아요.
예.
근데 사실 이 지금 한동훈이 노리는 측면은 사실 특검법을 지금 민심이 지금 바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제적으로 이렇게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민심이 20%를 자기가 독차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걸 바탕으로 해서 지금 당심은 물론 자기가 지금 뭐 여론조사 앞서긴 하지만 이게 지금 그 친윤 후보인 원희룡이 나오는 바람에 좀 아리까리해졌거든요.
예.
그러니까 민심을 확실하게 잡고 그래서 기선을 제압해서 당신까지 잡으려고 하는 포석으로 지금 이걸 밀어붙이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기.
이슈 메이킹은 잘한 것 같아요.
이슈 메이킹을 잘한 거죠.
예.
잘한 거고, 그리고 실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정성호 의원이라든지 민주당 의원 몇몇 같은 계를 같이 한다. 우리도 가면 받을 수 있다. 협상할 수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한동훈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한동훈이 그래서 지지를 많이 받아서 당대표가 되는 생각 될 수 있다고 한다면 진짜 또 국회의원들 <laughs> 특히 이게 지금 뭐 이 바람에 눕는 풀보다 더 빨리 눕잖아요.
예.
그러면 그렇게 딸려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걸 생각을 하고 지금 한동훈은 밀어붙이는 거죠.
그러는 바람에 이슈 전환이 확실하게 된 거예요.
예.
아니, 총선 패배의 책임이 대통령한테만 있어? 너는 없어? 라고 하는 그거를 왜 나와?
바꿔버린 거죠.
왜 나와?
예.
이거를 이제 특검법으로 완전히 이제 이슈를 전환해 버린 셈인데, 대통령의 부정평가율이 60에서 70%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 정도만큼 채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그 국민들이 찬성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찬성하는 비율 안에는 국민의힘 당원도 있고 지지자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역에 내려가 본 의원들이나 지역위원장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거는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당원들도 상당히 있다는 거죠.
아직 한 달 남았지만 김유정 의원님 보시기에 누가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엄청 논란이 많은 이슈가 되고 있고 아직 대통령 안 죽었다. 그러니까 뭐 원희룡, 나경원 둘 중에 조금 더 뜨는 사람으로 몰아줄 거다. 별 얘기 다 나오고 있는데 저는 뭐 시시비비를 떠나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1차에서 과반 될 것 같아요.
1차에서.
네, 저는 2차까지 안 갈 것 같아요.
차지영 교수님은요?
저도 1차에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소위 말해 후보 단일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사실 당내 선거에서의 2등과 3등의 후보 단일화 감동이 없거든요. 예를 들면 뭐 정권을 만약에 뭐 갖고 와야 되는 상황에서 그 2, 3등이 만약에 이렇게 합치면 상당히 감동이 배가 될 수 있지만 이거는 사실 당내 경선을 하는데 후보 단일화 자체가 좀 난센스잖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지금 후보 단일화라는 부분 자체가 결국은 아마 지금 나경원, 원희룡이 2, 3등으로 지금 현재는 보이는데 누가 2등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두 사람이 근데 끝까지 가갖고 가면 막판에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전당대회 7월 23일 전당대회 전에 그러니까 단일화 될 거냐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3등 하는 사람이 가면 탈락하고 난 뒤에 내 2등 밀어줄게. 그 표가 가겠습니까? 저는 가지 않을 거라고 보고, 그리고 어차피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한동훈이가 지금 일단 민심을 일단 이렇게 장악한 측면이 상당히 좀 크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마 1차에서 승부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조특보님도 생각이 같으세요?
예, 그래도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한동훈 후보가 되지 않겠습니까? 다만 제가 좀 민주당한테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윤석열 탄핵을 추진하던 어찌됐건 간에 거부권을 막든 간에 우리가 8표가 부족하지 않습니까? 박근혜 탄핵 당시에도 사실 3분의 2가 못 됐던 거죠. 그 당시에 추미애 대표가 김무성 대표를 만나가지고 결국 탄핵안을 가결시키지 않았습니까? 이걸 반면교사 삼아서 민주당도 어찌됐건 탄핵안 구체적 내용은 그 다음에 차지하더라도요, 이슈 자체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좀 전략적으로 방안을 세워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이 되도록 해야 되는 거죠. 8명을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중간에 이제 뭐 지난한 과정이 있겠습니다만은 본인이 당대표 되고 나서 추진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야, 이걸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는 시기적으로 좀 그래요. 왜냐하면 그때 가서 발의하고 뭐 하고 이미 본인이 당대표 되고 나면 우리는 재의결이 끝나 있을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8명을 확보하면 우리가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좋은 일이 되겠지만, 만약에 실패하면 또 발의를 해야 되는데, 그럼 본인이 그때 이제 발의하는 것과 뭔가 중간에 수정안을 만들어야겠죠. 이태원 참사 관련한 그 특조위 만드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이제 그래도 임기 3년 가까이 남았는데 대통령의 입김이 작동하지 않겠어? 그래서 원희룡 장관의 기습적인 출마 이런 것들이 다 연관돼 있지 않겠어라고 얘기하는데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상황은 한두 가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38 전대 때 꼴찌였던 김기현 후보를 막 말로 주저앉히고 연판장으로 주저앉히고 모욕 주고 해가면서 다른 후보들을 다 제끼고 김기현을 이제 옹립한 셈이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결국 말로는 좋지 않았죠. 결국에는 틀어진 거고. 그런데 지금은 일단 한동훈 주저앉히지는 못했어요. 일단 나온 거거든요. 밥도 한 번 안 먹고 전화도 10초 했니 15초 했니 하는데 일단 나왔어요. 그 상황 자체가 좀 달라졌다고 보고 힘이 빠진 거죠. 작년보다는. 두 번째는 대통령 지지율 한번 보세요. 작년만 해도 그래도 30%대였거든요. 그거를 기뻐해야 될지는 모르겠죠. 그쪽에서도. 20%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 24% 되니까 화들짝 놀라갖고 이재명 대표 만났는데 지금은 또 크게 놀라지도 않은 것 같아요. 10%대는 아니잖아? 지금 이러면서 자기 정신승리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대통령 지지율하고도 저는 상당 부분 연관이 있어서 그러니까 정진석 비서실장이 wait and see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윤상현 의원은 좀 많이 처지는 편이니까 나경원, 원희룡 둘 중에 어떻게 조금 올라가는지 보고, 한동훈 전 위원장이 지금 초반에 굉장히 강한 그 강세를 보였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유지되는지 좀 지켜보자. 그런 의미에서 wait and see라는 얘기를 계속하면서 뭐 한 달, 한 2주는 지켜보겠죠. 그러고 나서의 지지율 가지고 아마 판단을 할 텐데, 어찌됐건 저는 그 총선 끝나고 국민의힘의 모든 이슈를 한동훈이 출마하냐 안 하냐로 덮었거든요. 그리고 두 달 동안 언론에서 가장 이슈의 중심에 서 있었던 그 영향력을 한 달 남짓 동안에 쉽게, 그리고 나머지 그 모습들은 식상하잖아요, 사실.
디노놈님이요. 그냥 이제 한동훈에게 끌려다니지 말고요. 제발 특검으로 밀고 갑시다. 딱 봐도 한동훈의 꼼수잖아요. 이렇게 주셨는데 한동훈이 꺼낸 이 특검법 보는 시각이 참 여러 가지로 갈립니다. 어떻게 봐야 할지요. 일단 이슈 메이킹은 잘했다 이렇게들 평가를 해주셨는데 다른 후보들도 좀 긴장합니다. 가장 강력한 상대라고 할 수 있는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 그래 여론 따라서 한다고 그러면은 한동훈 특검법도 지금 하자고 그러는데 그것도 여론 좋으면은 할 거냐 뭐 이렇게 또 공격을 하더군요. 들어보시죠.
그런데 지금 이 국민 여론만을 갖다 이야기하면서 특검 얘기를 그렇게 입장을 바꿀 수 있느냐. 저는 원칙적으로 공수처 수사가 끝났는데 공수처 수사가 이상하다.
어.
그러면 당연히 특검 가야 됩니다.
예.
근데 지금부터 저렇게 하면요. 자, 그러면 한동훈 특검도 야당이 발의했는데 여론조사 높으면 그럼 특검 하시겠습니까? 묻고 싶습니다.
아, 한동훈 특검도 발의가 됐는데 그럼 조사 돌려봐서 국민들이 하자라고 하면은 한동훈 전 위원장이 대표됐을 때 그거 받으실 거냐?
정말. 네.
거기에 답하셔라.
정말 그렇게 묻고 싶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이거는 나이브한 생각이고 순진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정치 역시 좀 오래 하셔야 된다는 <laughs> 생각이 드는 게요.
예.
<laughs> 아니, 이거 받고 나면요.
예.
그다음 또 이제 이거 받아라 저거 받아라 계속 할 겁니다. 그러면 특검 정국으로 계속 굴러가고요.
이제 은근히 정치 좀 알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차정 교수님 본인의 노련함을 강조하는 거죠.
네. 그렇죠. 뭐 본인이 지난번 그 대포선언 하면서 했던 이야기가 미숙한 정치 이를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건 뭐 한동훈을 겨냥한 이야기인데 일단 뭐 지금 채상병 특검을 받으면 또 이제 김건희 특검 나올 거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계속적으로 특검이 나올 수밖에 없다.
예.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이 나경원 대표가 상당히 오선 의원이긴 하지만 사실은 그러면 만약에 나경원 의원의 저런 식의 논리라고 한다면 사실은 이때까지 그러면 그럼 대한민국에 가면 특검은 한 번도 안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동안에 집권 세력들이 상당히 그러니까 유리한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검을 받은 경우가 많잖아요. 예를 들면 내곡동 사저비리 같은 경우 이명박 대통령의 그 사저와 관련된 부분인데 그때 당시 집권 세력이 그 압도적인 그 절대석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심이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받았던 거고, 문재인 대통령도 사실은 드루킹 특검 같은 경우도 사실 그때 민주당 1당이었잖아요. 그거 버틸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 그러니까 최측근이라고 하는 김경수 도지사가 결국 구속되고 징역형까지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문제는 이명박은 그걸 통해서 뭘 했습니까? 정권 재창출을 했잖아요. 그 문재인 대통령도 그걸 통해서 21대 압승을 한 거거든요. 그러한 부분들을 저는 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자, 근데 여기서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저는 민주당이 한동훈이 내놓은 이 특검법을 좀 적극적으로 저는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그 민주당이 재발의한 특검이 지금 7월 4일 날 만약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게 되면, 그러면 아마 정부로 한번 넘어가는 것이 한 2, 3일 걸린다고 하면 아마 제 생각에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 딱 시점이요, 7월 23일에 딱 맞춰질 거예요. 그러면 상당히 앉아 그때는 논란이 생기겠죠. 만약에 한동훈이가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특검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 사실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꽃놀이패를 지는 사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설사 7월 23일, 그러니까 지금 거부권 행사 시점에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잖아요. 행사하더라도 민주당은 재의결에 대해서는요, 시한이 없어요. 그거 갖고 충분히 정치적인 일종의 뭐랄까요. 그러니까 한동훈이 그 만약에 그 7월 23일 날 만약에 결판이 안 나고 만약에 전당, 그러니까 결선 투표로 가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국민의힘의 대오를 흐트릴 수 있는 절호의 하나의 정치적 패를 저는 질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저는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 가지만 짚어보고 싶은데 조일출 특보님, 지금까지 국민의힘 대표 뽑는 거 보면 항상 윤심이 작용했잖아요.
예.
뭐 윤심이 작용했다기보다도 대통령이 결정해버렸잖아요.
예.
뭐 안철수 나오려고 그러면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잘라버려. 나경원 저출산 뭐 잘라버려. 그래가지고 뭐 김기현 시켜놓고 또 그것도 잘라 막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윤심이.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지금 윤 대통령의 지지율인 것이죠. 시간은 계속 5년을 향해서 가고, 그리고 또 윤석열 정권 조기 종식시키라고 총선을 통해서 국민들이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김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전당대회하고 상황이 틀린 거죠. 예를 들어 만약에 그렇게 여전히 파워가 있다면 한동훈 후보를 주저앉았겠죠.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닌 것이죠.
한동훈하고 윤석열은 완전히 갈라섰다고 보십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선언은 넘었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그게 김건희 여사는 이제 못 건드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찌됐든 간에 한동훈 후보 입장에서 저는 채해병 특검이 나온 것은 좋은 거라고 봅니다. 이유가 뭐냐면 어찌됐든 간에 단일대우 입장으로 가야 될 국민의힘을 스스로 분열시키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민주당이 적극 잘 전략적으로 활용을 해서 윤석열 탄핵과 또 심지어 거부권을 막는 아주 철저한 좀 전략적 방안을 마련했으면 합니다.
이제 민주당에서 보는 시각이고, 그러면은 원희룡 후보는 용산에서 미는 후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교감은 있었다고 봅니다. 최소한 한동훈 후보보다는.
나 그쪽 동네 사정을 지금 잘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원희룡은 제가 봐도 뭐 그건 친윤 후보이고 아마 윤 대통령이 오더를 준 거죠.
줬다고 봐야죠.
예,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원희룡 후보가 사실은 그 한 열흘 전인가 제가 듣기로는 보름 전인가 인천 지역에 지금 일단 지역구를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 당협위원장 회의를 하는데 그 자리에서 윤상현 보고 잘해라, 내가 도와줄게, 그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놓고 그러고 난 뒤에 본인은 엘살바도르 특사를 갔거든요. 특사 갔다 오고 난 그러고 원희룡 그 후보 밑에 있는 또 이 참모들 있잖아요. 이 참모들이 다른 후보 캠프로 갔다는 거예요, 벌써.
예. 오호.
그러니까 이 자기 주변에 안 나오니까 뭐 나도 뭔가 이 국면에서 뭔가를 해야 되기 위해서 갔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데 느닷없이 그러니까 엘살바도르 특사 갔다 오고 난 뒤에 19일 날 대통령실에 들어가서 대통령한테 특사 갔다 온 보고를 했대요. 그리고 20일 날 출마 선언한다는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하하하, <laughs> 그랬고.
그러니까 물론 본인은 19일 날 만났을 때 그 이야기 한 적 없다.
아, 예.
그리고 20일 날 내가 결심하고 난 뒤에 전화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그건 누가 뭐 이거 눈 가리고 아무하는 거잖아요.
라고 하겠죠. 예. 아하.
그러니까 이 나경원이 뭐랍니까? 제2의 연판장 사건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 뭐 완전히 뭐 윤심이 그냥 딱 원희룡한테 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6월 20일이 목요일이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목요일 아침에 기자들한테 일단 문자로 다 이제 출마를 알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습으로 먼저 선언해 버렸죠. 다른 후보들이 뜸들이고 있는 사이에. 그랬는데 이제 윤상현 의원은 그러니까 6월 20일 날 목요일 날 선언을 문자로 보냈는데 그 전주 금요일 날 만났다는 거 말씀하신 대로 만나서 뭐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되고 나니까 그 전날 수요일 날, 그러니까 용산 갔다 온 다음이겠죠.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면서 문자가 왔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떡하겠어요. 상황이 그렇게 돼버렸는데 뒤통수 맞은 사람이 한둘이 아닌 그런 모양인데 일단은 나경원은 어정쩡하게 하는 바람에 정확한 윤심 후보가 안 돼버렸잖아요.
예.
친윤 후보는. 그러나 반윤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고 원희룡 전 장관을 친윤으로 밀어서 일단 어떻게든지 결선까지 가도록 하는 게 일단 용산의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언론에서 비윤, 친윤, 반윤 이렇게 분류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경원이 비윤이고, 한동훈은 반윤, 원희룡은 친윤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글쎄요, 반윤인가 봐요.
네. 졸지에.
근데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차재원 교수님, 만약에 원희룡 대표가 되면 이천수는 뭐 어떻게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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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수요?
네.
<laughs> 이천수 축구해야죠.
비서실장?
저는
비서실장이에요?
비서실장?
축구선수 이천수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축구선수로서의 본업을 열심히 하시면 되죠. 하면 되는 거. 근데 사실은 어제 MBC가 보도를 하는 걸 보니까, 야, 용산에서 부글부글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러니까 용산 그 대통령실 관계자가 반윤을 넘어서 전륜이다.
예.
그런 이야기를 했고, 또 하나는 뭐냐면, 현 정권에서 호가호위하던 사람이 이제 와서 대통령을 부정한다고 정치상 도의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정도를 보면, 앞서 아까 말씀하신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떠냐 했는데, 그 상황은 넘었고요. 문제는 사실은 우리가 아까 예측했던 대로 만약 한동훈이 여당 대표가 되고 난 이후의 상황 자체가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좀 흥미진진, 더 나아가서는 상당히 그러니까 여권의 당정 관계에 상당한 일종의 뭐랄까 진통, 불협화음, 뭐 이런 부분들도 예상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특검 이제 한동훈이 사실은 좀 물을 흐려놓은 측면이 있습니다. 잘 나가고 있는데 우리 이런 특검 해봅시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좀 물타기 한다고 그럴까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 특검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